아, 맞다. 위 나이 쪽에서도 그렇게 나이 서열이 있을 줄 몰랐네.
난, 나도 나도 은근 나이 많아. 한 살 차이. 내, 내 밑에 구삼년생. 제가 제육장이랑 동갑이었어요? 이래. 이미 걔 제육장이라고.
카페에 왔습니다. 이런 분위기예요. 이 사람은 제 친구예요. <laughs> 혹시 이민가? <laughs> 예쁜 커피, 옆에 더러운 짐들. 저희 딸기 티라미수를 시켰고요. 제가 티라미수를 좋아하진 않지만 딸기 티라미수를 좋아한다는 사실. 요거는 그냥 커피고 디카페인입니다.
어, 어. 예전에 근데 너가 내 영상에 노래 부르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넣을까 하다가 너가 싫어할 것 같아서 안 넣었어. 진짜?
잘 먹고 갑니다.
사람들이 너 친구 밥 고양밖에 없는 줄 알고.
근데 진짜 그럴 것 같아. 내 영상에 너밖에 안 나와가지고.
나 이번 브이로그 너무 재밌었어. 그래서.
어?
너무 재밌었어.
아, 그래? 너가 많이 나와서?
나, 나 나오는 게 재밌었어.
저희는 버스 타고 지금 곱창 먹으러 가려고 하거든요. 근데 지금 날씨가 리얼 호거덩스한 만큼 쨍쨍 이거 보이시죠? 쨍쨍하답니다.
제주도에서 끼워 다녀야 돼.
아, 좀 파리 같은데? 근데 나도 선글라스 있어.
파리 같아?
이러면 좀 파리 같아. 근데 이건 좀 많이 파리 같긴 하다.
그래, 나 이거 이번에 산 건데.
결국 제가 썼어요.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. 그리고 지금 여러분 버스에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기사님이 어떤 분이랑 통화하고 계시는데 화가 잔뜩 나셔가지고 좀 무서워요. 지금 여기 저희 멈춰있거든요. 버스가 움직이지를 않아요. 무슨 일일까요? 곱창을 먹으러 왔는데요. 간이랑 천엽이 나왔어요. 사실 제가 간이랑 천엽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
진짜 좋아.
너 좋아해?
너무 좋아. 없어서 못 먹겠어.
그니까. 와우. 잘 먹. 양파가 있고요. 장들이 있어요.
어, 이거 뭔 이유야? 응? 몰라? 응. 뭐야? 원래 골목 있다면서. 응, 응. 문제가 있는 집에 사람들한테 맛있게 먹자 이러면서 주는 거잖아. 응. 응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다 일어난 거 맞고요. 음, 이제 자다 일어났는데 올리브영에서 택배가 도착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택배를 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 올리브영 세일을 했을 때 진짜 거의 한 이십만 원어치 산 것 같거든요.
맛있게 생겼다.
이만 이천 원짜리 빙수.
말랑콩떡이다.
여러분, 저 오늘 퇴근하고 닭발 사들고 집에 갑니다. 사실 집까지 버스 타고 가야 되는데.
메뉴 확인 후 다음으로 진행해 주세요. 결제 방식을.
여러분, 저는 지금 빽다방에서 이백 원짜리 아메리카노를 샀고요. 그리고 이제 곧 피부과를 가야 돼요. 피부과 갔다가 알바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지.
여러분, 저는 피부과에 들렸다가 이제 약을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너무 일찍 와서 시간이 좀 남았는데 뭐 할까요?
계곡에 놀러 오진 않았지만 계곡이 있습니다.
너무 많지 않냐? 이런 배추로 하고 있습니다. 음, 다 했어.
한교동 팬이에요. 교토 한교동. 섞어봐. 여러분, 저는 지금 안국역에 와 있는데요. 저 아티스트 베이커리에 가서 소금빵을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하나 먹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일단 제가 먹고 싶은 플레인 소금빵이 없었고요. 하드 소금빵도 다 나가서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여기입니다. 뭐 간단하게 먹을 게 없을까요? 물론 저는 밥을 먹으러 가는 거지만. 나는 그 초록인가? 저 지금 초록색 우산 쓰고 있거든요. 여러분, 저 아보카도 우산 다리도 달려있어요. 근데 진짜로 제가 일부러 이쪽으로 온 건 아닌데 전 남자친구랑 같이 데이트를 했던 돈까스집이 여기 있네요. 음, 맛은 있었습니다. 이름은 일월이라는 집이네요. 머리카락이 다 붙고 있어요. 저는 조금 이따가 영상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여기는 운현궁이라는 곳인데요. 입장료가 무료라고 해서 와봤습니다.
이건 비가 오니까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구경을 해보겠습니다. 이런 느낌입니다. 굉장히 멋있네요. 나중에 여기는 시간이 많을 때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. 완전 멋있어요. 여기는 이로당이라는 곳에 왔고요. 뭐라고 써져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렇다고 합니다. 와, 근데 비 오니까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이렇게 운현궁 내부를 구경하고 있고요. 앞머리가 그냥 다 이렇게 돼버렸네요. 그리고 지금 가는 곳 바로 출구입니다.
저는 가다가 잠시 앉아서 신발에 모래를 좀 뺐습니다. 좋은데 이런 곳에 앉아있어요. 분위기가 굉장히 좋네요. 그렇지만 저는 이제 곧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비 오는 날이 더 좋지 않을까.
안녕하세요. 인사 올립니다. 저는 최바즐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저희 언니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파김치 내가 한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